우리나라 술은 어떤 건가를 잠깐 설명을 들으시고요. 아래층에 시설 잠깐 둘러보시고 올라오셔가지고 이제 술 빚는 체험을 하겠습니다. 술 빚어보신 분 계세요? 막걸리? 여기서 안 먹으셨다면서요? <laughs> 재미내셨구만. <laughs> 밥 드시고 술 만들어 가시고. 엄청 이렇게 이익되는 코스죠?
네.
지금 술 한 병 담아가시는 가격만 해도 한 6만 원 이상의 술로 만들면 가격이 나오거든요. 그럼 여러분 2만 원 주시고 오시죠. <laughs> 실제로 이제 우리나라에서 지금 이런 술을 맛볼 데가 몇 군데가 없죠. 서울에 가면 인사동에 가면 그 농진청에서 운영하는 전통주 갤러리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 가면 맛보실 수 있어요. 공짜로 한 잔. 이렇게 몇 가지씩 맛을 보여주는데 예약을 하고 가시면 이렇게 자료 조금 보고 5가지 술을 맛보여줍니다. 인사동 놀러 가시면 거기 한번 들려보세요. 그냥 예약 안 하시고 가셔도 되니까. 각 지역별로 이제 테마를 정해서 원래 이번 달은 전라도 술 이러면 전라도 술 5가지, 경상도일 때는 경상도 술 5가지 이렇게 해서 한 달 동안 맛보여주고 달마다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발효주도 있고 소주도 있고 술 종류는 다양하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앞에 놓인 책에 이 순서대로 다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 듣는, 이론 듣는 거는 별 재미가 없으니까 이론은 간단하게 하고요. 빚는, 만드는 체험을 위주로 하겠습니다. 목차대로 진행이 되고요. 주세법상에는 알코올 1%만 돼도 술로 인정을 해가지고요. 그 주세를 내야 됩니다. 주세는 다른 세금보다 좀 비싸죠. 그리고 우리나라에 안동소주나 문배주, 이강주 이렇게 만들어 팔아도 돈이 안 남는다는 이유가 술량은 적은데 세금이 높아서 그렇습니다. 그 도수에 따라서 세금 프로테즈가 다르죠. 약으로 쓸 때는 6도까지는 인정해 줍니다. 박카스에도 알코올이 들어있죠. 그 알코올 도수는 섭씨 15도씨에서 술 100ml 안에 든 순수 알코올의 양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 온도가 달라지면 거기 온도에 따른 도표가 있어요. 그 도표를 보고 도수를 측정하고, 우리가 곡주를 만들어서 소주를 내릴 때 이게 측정이 안 되면 소주가 얼마나 나오는가를 모르죠. 이걸 측정을 하게 되면 전통주 10리터에 소주가 몇 프로짜리 몇 리터가 나온다는 게 계산이 되니까 내리기가 쉬운 거죠. 그때까지 내리면 되니까.
주세법상 술의 종류고, 여기서 이제 주정이라는 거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마시는 소주를 만들 때 사용하는 거죠. 서울에 처음처럼 그걸 만들 때 이제 지금은 이제 알코올 도수가 한 19%, 18% 되죠. 18%면 거기에 82%가 물이라는 거죠. 주정에다가 물을 태워서 소주를 만드는 거고, 주정이 맛이 없으니까 거기에 이제 뭐 아스파탐이나 감미료를 넣어서 맛을 내는 거죠. 사람이 마실 수 있게. 다른 것들은 뭐 발효주류, 증류주류는 뭐 나오는 소주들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뭐 기타 주류는 뭐 담근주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뭐 주정의 규격에 대해서는 뭐 양주장 하신 분 아니면 모르셔도 되고요. <laughs> 일반적으로 이제 또 이 주정 만드는 그 증류기는 엄청 높습니다. 계속 단계별로 증류를 해가지고 거의 뭐 96% 알코올까지 뽑아내니까요. 거의 알코올은 거의 다 뽑아내죠. 주로 고구마로 많이 만들고요. 주정은. 그 주정의 규격에 대한 거고 이제 제한 사항이고, 여기에서 이제 뭐 85도 밑으로 너무 적게 뽑아내면 효율성이 없으니까 그 규격상으로 이제 제한시켜 놓은 거고요. 도수도. 시중에 나오는 이제 탁주는 거의 없죠. 막걸리하고 탁주하고 다릅니다. 예. 막걸리는 일반적으로 보면 탁주를 만들어서 물을 탄 게 막걸리가 되는 거고요. 그럴 때 그 탁주는 규격적으로 이제 8도씨 이상이 돼야 탁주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거의 막걸리는 대부분 6도, 5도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막걸리는 보관기간이 오래 못 갑니다. 근데 탁주는 그보다는 더 오래 갈 수 있죠. 도수가 있으니까. 대부분 이제 전통주로 만들어지면 거의 탁주죠. 처음에는. 그거는 이제 이렇게 맑은 술로 그러면 청주가 되는 거고요. 그게 이제 막걸리하고는 개념이 좀 다르죠. 뭐 실제로 지금 나오는 막걸리들은 옛날 우리 술이라고 이야기할 수 없죠. 그 쓰이는 효모나 이게 다 다르니까 일본식 효모를 쓰는 거죠. 막걸리에. 뭐 제한 사항들이 있고요. 그 약주란 말은 이제 뭐 거의 모든 술을 약주라 그러죠. 어르신들 술 드실 때는. 근데 특이한 점이 이제 뭐 약주하고 요 청주하고의 어떤 분류하는 개념인데요. 일제시대 때 어떤 기준을 주세법상에 명시를 해놨는가 하면 청주를 만들 때는 누룩을 1% 미만만 사용하게 돼 있어요. 주세법상에는. 거의 누룩 1% 가지고는 술을 만들 수가 없거든요. 최소한 저희들도 이제 전통주를 빚을 때 누룩이 한 5%짜리도 있고 7% 정도는 들어가요. 근데 이제 1% 가지고는 알코올 발효를 시킬 수가 없잖아요. 이게 왜 만들어졌는가 하면 일본식 누룩을 쓰라고. 청주를 만들 때. 일본은 사케가 청주잖아요. 걔들 누룩을 쓰고 정 너희들이 이제 누룩을 쓰고 싶으면 1% 미만만 사용하라는 거죠. 자기들 술 제조법을 이제 가지고 주세법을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청주가 계속 맥이 끊겨버렸던 거죠. 그리고 증류식 소주가 있고요. 맥주나 과실주나, 과실주 담으실 때 보통은 이제 통에 과일 재료를 넣고 술을 붓는데 대부분 보면 과일이나 뭐 같은 걸 통에 거의 가득 채워요. 15% 정도만 하면 됩니다. 너무 많이 넣을 필요가 없어요. 그 식물성 재료를. 그러고 이제 거르는 것도 1년 내에 2년 막 두시는 분 계세요. 그거 넣어가지고 단단한 것 같으면 한 40일 정도면 되고요. 무른 것 같으면 한 보름이면 됩니다. 처음에는 술 색깔이 안 나는데 시간이 지나면 원래 재료의 색깔이 다 살아납니다. 숙성이 되면서. 그러니까 오래 두실 필요는 없다는 거죠. 오래 두시면 오히려 상해서 마시면 두통이 생기고 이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어요. 증류주에는 위스키, 브랜디, 일반 증류주 등이 있고요. 이 리큐르라는 거는 일반적으로 이제 소주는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원주에 있는 알코올만 이제 받아내는 건데, 제일 유명한 게 우리나라의 리큐르 중에서 제일 유명한 술이 진도 홍주죠. 약재가 들어가죠. 자초라는 알코올이 통과하면서 색이 붉은색으로 나오는 거죠. 거의 다른 부재료가 들어가는 걸 리큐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우리 영양지방에도 되게 유명하고 맛있는 술이 있어요. 리큐르 중에 초화주라고 이제 거기는 16가지 약재가 들어가고 항아리에 꿀을 발라요. 항아리 내면 전체에 거기에 이제 소주를 받는 거죠. 이 술이 되게 부드러워져요. 꿀하고 섞이면. 기타 주류가 있고요. 여기까지가 이제 이제까지의 일반적인 술에 관한 이야기였고요. 우리 술은 무엇이냐는 거죠. 이제 옛날부터 내려오는 방법대로 빚는 술, 우리 농산물을 사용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집집마다 빚었던 술은 이제 가양주라 그러죠. 그 가양주의 뿌리를 둔 술, 주세법상의 어떤 이런 요건을 갖춰야 우리 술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우리 술은 한 번 빚는 술은 거의 없죠. 대표적인 한 번 빚는 술이 뭐 산행하고 자주 마시는 술이 뭐죠? 내려와서 하산주로 막걸리나 동동주죠. 그게 한 번 빚는 술이죠. 이제 동동주가 빚어놓고 이제 팔 때 쌀알이 뜨면 덜 익은 겁니다. 술이 다 익으면 쌀알이 다 가라앉습니다. 그래야 두통이 안 생기죠. 쌀알이 뜨고 이런 발효가 덜 된 술을 마시면 머리가 아파지는 현상이 생기고 그렇게 되는 거죠. 이 쌀의 재료 처리도 되게 다양해요. 뭐 죽도 있고 구멍떡, 뭐 개떡 같은 거, 물송편. 일반적으로 이제 술을 담을 때 밑술의 재료 처리가 범벅일 때가 향기가 제일 좋고요. 술이 다 완성됐을 때 제일 맛있는 술은 요 개떡으로 한 술이에요. 개떡 일반적으로 떡 중에서는 맛이 없는 떡이잖아요. 근데 술을 빚을 때는 개떡으로 빚은 술이 제일 맛있어요. 일반적으로 이제 요거로 빚는 술이 이제 동정춘이라고 있는데 대부분 고급주 끝에는 춘자가 들어가요. 술 이름에서 고급주는. 동정춘이라는 술은 술 빚을 때 물이 한 방울도 안 들어가요. 그 쌀 한 마를 빚으면 술이 한 3리터 정도 나오나? 그 정도만 나와요. 그 누룩의 종류도 다양하고요. 뭐 일반적으로 거의 한 85% 이상은 밀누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보리누룩이나 이 향홍국이나 녹두국 재료는 같은데요. 녹두로 만든 누룩이죠. 그 녹두하고 또 밀가루하고 섞어서 만드는 누룩들도 있고, 이 녹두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름에 주로 술 빚을 때 많이 사용하죠. 녹두의 찬 성질을 이용해서 여름에 온도가 올라가니까 술 변하는 걸 많이 막아주는 역할을 하죠. 계절적 특성이 뚜렷하고요. 뭐 계절별로 담아먹는 술들이 달랐죠. 동의보감이 나오고는 이제 건강과 뭐 질병치료 목적으로도 술을 담아 먹었고요. 뭐 지금도 남자분들은 뭐 건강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술을 그렇게 담아 먹는 경우가 많죠. 그 소주의 전성기는 고려시대 때, 성장기가 고려시대 때인데요. 우리나라 소주가 안동이나 뭐 문배주는 이제 북한 술이긴 해요. 이게 발달된 게 원나라 때 군사기지였어요. 원나라 군사.